자, 1월 12일 퀀텀 에너지 연구소 측에서 정보 제출서를 자진해서 직접적으로 제출을 했고, 자, 넥스트장에서 퍼센트 이상이 상승한 가격으로 마감을 해줬어요. 거의 13%가 올랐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12일자로 제가 이슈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어제 11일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물론 좀 더 확인이 필요하다고 구체적인 언급까지 해드렸습니다. 누군가가 12일날 소식이 나온다고, 그 누군가가 사실은 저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다가 이게 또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제가 제 스스로가 좀 시세나 이런 부분에 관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충분히 받고 유튜브가 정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뭐 소통이나 이런 걸 통해서 가볍게만 전달해 드렸고, 영상에서는 언급을 못 해 드렸었습니다. 그 부분 좀 죄송하고요. 자, 그럼 진짜 그랬냐? 어제 영상 보시면 다들 아시겠죠? 잠깐 보고 가시자면 그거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오늘 어떠한 중요한 내용이 있는지. 근데 일단 여러분들은 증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1월 11일자 주식첩보대장 강정환 채널에서, 제 채널이죠. 9분 48초쯤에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자, 들어보세요. 누군가는 1월 12일 날 뭐가 나온다 했다. 그런 거 아직 사실이 확인된 바 없습니다. 만약에 우연히 내일 12일 날 뭔가가 나온다면 가장 빨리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 자, 이렇게 언급을 해 드렸고 어느 정도 넌지시 전달은 통해서 해 드렸었는데, 자, 아무튼 그런 것들은 차치하고 뭐 이미 지나간 얘기 해봤자 여러분들 그랬었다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증거를 보여드리면서, 자, 오늘 나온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정보 제출서는 여러분들 보통 어떠한 경우에 제출되죠? 자, 특허를 반대한다. 반대한다. 어떠한 이유로 반대하기 때문에 이건 심사 과정에서 참고 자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저 또한 특허청에 자, 그런 반대 정보 제출서는 말이 안 됩니다라는 그런 반박문을 제출해서 심사에 참고가 될 수 있다라는 명확한 특허청의 답을 받은 적이 있는데, 자, 일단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 반대하는 경우에만 정보 제출서를 제출한다는 경우에서 이걸 퀀텀 에너지가 직접 제출을 했다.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심사에 필요한 참고 자료를 제출을 했다는 말입니다. 심사 과정에서 참고할 수 있는 자료. 자, 의견서, 답변서, 소명서와 의견서와 이 보정서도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제출을 했어요. 자, 일단 특허청에서 걸고 넘어졌던 게 뭡니까? 데이터가 좀 충분하지 않다. 데이터 보강. 자, 그러면 이 데이터를 이 보정서에 넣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게 현실적으로는 좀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면 특허 자체가 기존에 제출했던 특허에서 문제가 생겨요. 기존 특허가 아니야. 이건 새롭게 다시 해서 내야 돼. 그래서 보정서에 이제 데이터를 어떠한 것들을 추가하거나 그런 거는 물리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어렵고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만약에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데이터를 첨부했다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했죠. KBSI, 자, 공인 데이터 측정 기관에서 만약에 데이터가 나왔고 그것을 이 정보 제출서에 심사 참고 자료로서 첨부를 해서 제출을 했다면 굉장한 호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좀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보정서에서는 데이터 추가 이런 새로운 청구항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정보 제출서에 만약에 데이터가 들어갔으면 이 정보 제출서 쪽에 참고 자료로서 넣었을 가능성이 있다. 그 가능성이 제일 높다. 데이터가 들어갔으면. 근데 그런 게 아니다 하면 그냥 뭐 어떠한 또 참고 자료로서 뭐 넣었겠죠. 그리고 따로 뭐 심사관이 요청한 그 답변한 문서가 아니라 출원인이 스스로 판단해서 올린 참고 자료라는 점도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된다. 그래서 조금 정리하고 넘어가자면 심사 흐름상 이 정보 제출서는 여러분들 의무 제출이 아닙니다. 의무 제출은 아니에요. 의무는 아니에요. 의무는 아니다. 의무는 아니고 제출 안 해도 절차상 문제가 없고, 그럼에도 퀀텀 에너지 출원인이 먼저 냈다는 점은 연구소 이건 출원인의 의도가 명백히 들어간 행위라는 얘기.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좋은 베스트인 경우는 여기에 데이터를 추가적인 데이터를 뭐 추가를 했다, 데이터 자료를 보충을 했다 정도가 베스트고요. 이게 베스트고, 데이터를 넣었으면 여러분들 데이터를 넣었으면 이게 베스트고, 보통의 경우 그 전후 과정에서 이 출원인이 선행 기술이나 논문, 특허, 실험 자료 등 어떠한 것이 나중에 문제점으로 이게 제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특허 심사에서 혹은 다른 쪽에서도 문제가 제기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차라리 내가 그러한 문제를 먼저 오픈하고, 심사관이 요구하진 않았지만 심사에 참고하라고 선제적으로 제출, 좀 방어적으로 미리 대비한다는 차원에서 이 문제점, 제기될 수 있는 문제점을 사전에 방어하자는 차원에서 정보 제출서를 또 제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보통은 이 가능성이 대개 특허에서는 가장 높아요. 그래서 가능성만 보자면 데이터보다는 우리는 모두 다 데이터를 기대하고 있지만 보통은 출원인이 먼저 깔아두는 방어용 기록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보통 대개의 경우. 이런 것도 제가 팩트로서 짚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만약에 데이터면 어떠한 것까지 참고 자료로 쓸 수 있냐? 자, 이게 깐깐하기 때문에 특허청은 무조건 데이터가 나왔다 해가지고 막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뭐 학회 발표 자료나 논문 데이터 이런 것들, 우리가 기대한 것 TC 그래프나 여러분들 제로 저항 확인 그래프 이런 것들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이나 연구소의 공개 리포트, 우리가 모두 기대하고 있는 공식 기관 KBSI의 공개 리포트를 여기에 첨부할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되는 상황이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이러한 같은 경우라면 선행기술 또는 보조 설명 자료로 인정이 가능하다. 이러한 경우면 인정이 된다. 모든 게 인정되는 게 아니라 이러한 경우에만 인정이 된다. 그래서 제가 말하고자 싶은 건 이 청구 범위를 확장하거나 새로운 내용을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조건이 있어요. 이 발명이 이런 현상을 설명하는 데 쓰인다 수준으로만 활용이 가능해야 됩니다. 보조 실험 데이터인 경우에는. 그래서 뭐 상전이 온도 변화 경향과 뭐 조성 변화에 따른 뭐 특성 비교 그래프, 과학적인 얘기, 구조적 특성, 뭐 XRD, SEM 측정, 뭐 요약본이나. 근데 만약에 특허 명세서에 없는 새로운 핵심 실험 결과가 들어간다면 안 됩니다. 이건 안 돼요. 이 데이터로 인해 이 발명의 효과가 새롭게 입증된다는 주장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좀 복잡하죠, 여러분들. 그리고 또 가능성이 높은 것 중 하나는 이 세 번째 가능성은 여러분들, 해외 심사에서 인용된 초전도 관련 선행 문헌. 이거는 제가 특허청에 보낸 자료에도 여러 번 설명했죠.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봤나 모르겠네. 봤으면 이걸 좀 활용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왜냐면 제가 구체적인 특허청의 답변을 받았잖아요. 어떤 걸 제출해서. 자, 이 내용 여러분들 이거 제가 특허청에 직접 제출하고 받은 내용에 자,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면 좋냐면, 최근 일본 특허청 작년에 본 발명과 동일 청구항이 정식 등록이 되었다. 선행으로 된 게 있다. 그러니까 판례가 있다. 판례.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들 우리 법적인 판례가 있다. 그렇게 예를 들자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뭐 유라시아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주요국에서도 등록이 되었다. 이걸로 한마디로 해외 심사에서 이게 됐었다. 뭐 이런 거. 자, 이렇게 또 실험 데이터 공인 검증 및 국제적 선례가 있다. 우리 일본 특허에 등록된 거 이런 거 선례가 있다. 이런 것을 참고 자료로서 냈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제가 했던 경우잖아, 이게. 퀀텀도 안 하고 다른 사람 누구도 그냥 응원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실제로 행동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퀀텀도 안 하던 거, 그 누구도 안 하던 거 제가 했던 이 행위를 이제서야 퀀텀 에너지가 했을 수도 있다. 그죠? 이게 아주 방어용으로는 매우 정상적인 정석적인 이런 패턴입니다. 그죠? 제가 앞서서 말했죠. 이 방어적으로 이 참고 자료를 깔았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그럼 이 정보 제출서를 좀 정리를 하자면 초전도체 데이터 붙일 수는 있다. 다만 그것은 증명이 아니라 경계 설정과 방어 목적일 때만 이 정보 제출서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어요. 아, 그럴 거면 뭐 보정 이런 거에도 첨부할 수 있지 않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명세서 기재 범위 내에서만 정리, 축소, 한정이 가능하고 새로운 실험 데이터나 새로운 효과 추가는 불가하고 보정서는 말 그대로 거의 뭐 다듬기 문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의견서 같은 경우에는 심사관 거절 이유에 대한 법리적 반박입니다. 법리적 반박이나 뭐 구성 요소 어떠한 것 때문에 신규성, 진보성 인정된다. 뭐 이 정도의 의견서. 근데 정보 제출서는 선행기술, 논문 그래프, 실험 데이터 PDF나 심사관이 참고로 보라 정도의 문서로서 데이터를 좀 넣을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좀 정리가 이제 되셨나요? 오늘 자 1월 12일자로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세 가지를 특허청에 보낸 내용들이었습니다. 예상 내용들. 그리고 정보 제출서는 이제 열람이 가능해지고 공개가 된다면 제가 보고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퀀텀 에너지 연구소, 퀀텀 엔솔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게 이제 아직 컨연으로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드리고, 자, 이 컨연인의 의도는 뭘까요? 그럼 의도는 심사 대응을 준비하고 보정서를 작성하고 의견서를 작성했는데 선행 기술이나 배경 자료를 심사관이 같이 보면 좋겠다. 아까 말했다시피 뭐 판례 기록 같은 거, 선행으로 됐던 기록, 일본 특허, 뭐 유라시아 남아공 특허 이런 것들을 예로 들면서, 그래서 이 보정서와 의견서가 여러분들 공식 대응이고 정보 제출서는 참고 자료 한마디로. 그래서 이 보정서에 갑자기 데이터를 붙여버리면 여러분들 이 실험 결과는 원래 없던 내용 아니냐 하고 이 거절 사유만 늘어나게 되니까 여기서는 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된다. 여기에 데이터를 추가하는 건. 그리고 여기에 데이터를 막 넣어버리면 또 오히려 심사관이 그럼 이 조건에서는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딴지를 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마디로 새 데이터 자료를 넣는 건 아니야. 새로운 데이터 자료는 항상 제출했던 거 안에서에서만 수정이 이루어지고 새로운 데이터는 넣지 못한다. 이것은 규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KBSI 뭐 공인 데이터나 이런 것을 참고 자료로서 좀 신뢰감 있게 넣었거나 기존의 판례가 이러이러해서 뭐 이런 것들 일본이나 남아공 됐다 뭐 이런 것들을 넣었을 가능성이 있고 우리는 기대해 볼 만하다. 주가 자체는 그래서 13.75% 상승해서 마감을 해줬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17%까지 올라갔던 적도 있고. 그래서 이게 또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출발의 신호탄이냐 아니냐. 이것은 내일 오전장을 보면 좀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지금은 완전 확정 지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오기도 했고 좋은 시그널은 맞으나 아직은 좀 더 오전까지는 지켜봐야 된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정규장입니다. 정규장에서의 이제 보통의 세력들의 움직임이 가장 활발하기 때문에 이 넥스트장 이제 정규장이 끝난 시외장에서의 움직임만으로는 판단할 수 없는 문제예요. 실제로 이 시외장, 넥스장에서 많이 올랐다가 정규장 시작하자마자 떨어져서 출발하는 경우도 많고 흔하기 때문에 내일 오전까지는 지켜보셔야 돼요. 오전까지는 한번 보고 제가 오전에 영상을 제작을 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들 디테일하고 좀 특허에 관한 심화적인 얘기를 해드려서 잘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했으니까 꼼꼼하게 영상 돌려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시고요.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면서 오늘 특히 중요한 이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특허청 이제 의견 제시 총지서에도 상세한 이제 뭐 제조 공법과 공인 저항 데이터를 요구했기 때문에 이것을 뭐 정보 제출서에 추가하거나 이랬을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을 가능성으로 생각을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게 만약에 맞다면 오전 주가부터 변동성이 굉장히 위로 향할 수가 있겠죠. 그게 맞다면. 여기까지였고, 여러분들 내일 하루만큼은 우리 주식창에 집중을 하고 제 영상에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도 여전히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추가적으로 우리 달러 확보도 하고 그리고 지분 확보도 하면서 무료 토큰까지 받으실 분들은 언제든 영상 하단에 정보 더보기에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해당 번호로 항상 응원하도록, 좋은 결과가 있도록, 그리고 저 스스로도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